어? 제발 나무! 와! 가자. 서울대 니코 가자.
No.
아! 잠깐네. 아, 지금 80이나 손해봤어. 기분 너무 배드한데? 아! 아니? 제가 대마니코 해볼까? <laughs> 아니, 대마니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서울대 가서 자수성가 하려 그랬는데 근데 갑자기 또 다시 태어나게 해주네? 이러면 환생권은 못 참지. 아니, 근데 안 나옴? 니코 말고 그거 왜 안 나옴? 아니 쓰댕! 아니 쓰댕! 아, 뭐 쉬댕! 잘못 껴. 못 옮겼다. 아, 이거 오히려 니코 두 마리한테 낚였다. 슈. 밀리오 이 새끼가 안 나와가지고 피손에도 엄청 엄청 봤다. 이슈탈. 원래 지금 뭐야 거기 그 엄청 빨리 나왔는데 그죠? 피손에 한 200 났다. 200. 이 3코 페어가 오히려 낚시라니까?
처진 부분이 많군요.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
아, 근데 대마니코 그거 뭐냐? 아, 크라운 가드야? 개쓰레기 아니야? 아, 갑자기 괜히 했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정석대로 할걸. 또 이러면 또 스토리 라인이 좀 달라지긴 하는데? 아, 근데 좀만 더 빨리 키웠어도. 밀리오 좀만 더 빨리 나왔어도. 이러면 스토리 라인 쫙 달라지는데? 와! 스토리 라인 쫙 달라지는데요?
난 더 가까이. 적들을 가까이. 난 더.
이러면 스토리 라인 또 새로 쫙 달라집니다잉? 가자. 새로운 스토리 또 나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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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소라카덱 아닙니다. 자, 이러면 자동으로 대천사 효과가 있죠? 그죠? 와, 이것마저 풀어낸다고? 너 간이 아니구나, 삐롱아. 아, 슈발. 잠깐만. 역시 근본인가? 와, 딜 봐. 졸라 세. 야, 어디로 가냐? 좀 요쪽으로 가라. 안으로 들어가. 아니, 야, 이 새끼야. 아니, 싸발. 왜 내 쪽으로 쳐오는 거야? 아니, 우리 팀 쪽으로 오지 말고 좀 적팀으로 가라, 이 새끼야. 아니? 만약에 진짜 소라카 삼성 찍으면 또 스토리라인 달라져. 진짜로. 소삼이면 스토리라인 진짜 달라지긴 해. 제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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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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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모대 데마시아 날걸. 아씨, 뭐 월클인 척 한다고, 샤발. 그거 했으면 그냥 순방했겠다. 에? 아! 아이씨, 뭐야? 지하동굴 실화냐? 아!
난 언제나
또무! <laughs> 나무나무 열매! 아니, 근데 나무 좀 재밌다, 그죠?
딱 보기 좋.
뭔가 나무 키우는 맛이
막혀 있는 거.
재밌어? 이번에는 진짜 서울대, 에? 서울대 크레이브즈 가자. 이번엔 서울대 가보자.
우와. 그래, 계급 뭔지 한번 보자 그래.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이러면 또 스토리 라인 달라지는데? 오케이.
내가 명하노니 죽어라!
죽어라! 아니 뭐, 아니 이것도 계급이니까. 이것도 상징이잖아. 뭐 불안당 상징? 불안당 상징 정도면 뭐 천민? 100점? 아! 이러면 또 스토리 라인 또 달라지는데? 잠깐만. 아, 스토리 라인 졸라. 이게 맞다. 일단 이게 맞고. 불데카이저? 잠깐만, 그러면 사불안당 육학살 되나?
내가 명하노니 죽어라!
오케이, 오히려 이렇게 연패 좋아요. <gasps> 불불. 불불 맛있긴 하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장갑이 필요한데? 아니야, 근데 장갑이 필요해. 아니야. 아, 근데 곡공복 너무 주기 싫은데. 아, 이거 장갑이 필요해. 야, 아이템 처리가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밥도 잘 먹지 못해.
내가 명하노니 죽어라!
인피? 그래, 암살자의 꽃은 인피지. 스토리 라인 새로 쓰이는 겁니다. 나이스. 지는 게 더 좋아. 그렇지. 자, 워윅 견제 몰래 해주세요. 몰래 한 마리. 그리고 쌍옆 컷!
회구 콰 킹구 가꾸. 그리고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한 가지. 나무 키아나라는 점. 그래, 아니, 야, 처음부터 조기교육 해가지고 얘 피가 그냥 다르잖아. 에? 키아나 점점 glamorous해지는 거 봐라. 에? 새끼 점점 커지는 거 봐라. 야호! 저거 먹으면 스토리 라인 또 달라집니다잉? 아니 그냥 곱게 죽지 왜? 아, 저항이구나. 나이스! 이러면 또 스토리 라인 달라집니다. 아, 근데 그냥 곡궁 먹었으면 이거 다 붙었는데. 아, 이제는 진짜 스토리 좋아졌어. 그렇지. 와, 근데 와, 이런 개쓰레기 덱으로 진짜 잘하긴 한다. 에? 잘하긴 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아니 오늘 나무만 보면 왜 이렇게 나무 하고 싶냐? 나무가 재밌어. 뭔가 키우는 맛이 있다니까? 그러니까 이 TFT의 이 확률 요소에다가 RPG 요소가 들어가니까 이게 또 재밌거든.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불데카이저 바로 빰 따고 졸라 때려주면서 이거거든. 와우. 피바의 거결이냐 피바의 네이션이냐. 아, 그래, 근본. 피바 거결이 근본이야. 근본이 맞아. 전통이 있잖아. 보수가 미래다. 전통을 지키는 건. 죄송합니다. 정치 성향은 아닙니다.
기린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클릭 땄습니다.
아니 뭐야, 이걸 진다고?
아니 맞아? 아니 이거 이 새끼 계약한데 왜 진 거야? 아니 오전쟁이네 심지어. 이걸 진다고? 아니 와! 도장 와! 쌍엽이 괜히 우승자가 아니네? <laughs> 아니 쌍엽아. 그렇지, 땄다. 나무 포기하는 선택. 크레이지급. 그래! <laughs> 이겼다. 그렇지!
딱 보기 좋 바닥에
이제 나갈까? 하지만 포기는 배추 셀 때 하는 남자. 노포 한다면 하는 남자. 한남 쪼해피롱. 노포 한남 가자. 어? 이기겠는데? 진짜로? 이겼는데? 뭐야? 아니 진짜 이겼는데? 나이스! 아니 진짜 이거 마사카 설마 이거. 나이스! 와 이걸 1등해? 학살 키아나. 이것이 노포 한남 쪼해피롱. 아유. 어? 잠깐만, 이러면 또 스토리 라인 또 새로 쓰이는데? 이러면 또 다른 스토리가 또 나오긴 해. 원래 이 운빨 게임, 이 게임이 근본이 뭐라고 실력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게임의 근본은 어쩔 수 없이 운빨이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운을 발해야 되는 상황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야. 당당하게 그냥 운 좋았다 외치면 돼. 나빴다 외치면 돼. 그거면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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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3, 2, 1! 대격변! 좆됐다 니들은.
어디 몸 좀 풀어볼까나? 간다. 반반 붙어보죠.
나만 느끼냐? 좆된 거? 아씨, 이거 했으면 안 되는데. 아, 채팅창 이 새끼들이 나한테 강요했어.
좋아!
층강 폭행했어. 제발. 나이스! 와, 그래도 쪼해피롱 낭만 봐라, 씨. <laughs> 아니, 이걸 그래도 해? 해? 여기서 구인수 좀 더, 아? <gasps> 너 이 미래까지 봐버린 거야? 너 이 씨댕, 너 인간이 아니구나. 이걸 봐버렸어? 사실 나도 몰랐어. 못 해버리고 나도 난동 벨베스 잠깐 생각했거든. 근데 이게 더 맞는 것 같아. 어차피 앞에 애들은 잘 버티고. 와, 근데 심레전드 인정? <laughs> 와! 와, 이게 돼?
내가 필소모 최고야.
비롱아, 너 간이 아니구나. 인간이 아니야. 와, 근데 중간에 진짜 나 죄송합니다. 저 시청자분들 잠깐 원망했어요. 예? 증강 폭행한 사람들이 자꾸 이걸 골디 아니? 진짜 니는 때라! <laughs> 이러면서 잠깐 원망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잠깐만, 내 거 터졌어. 아! 아, 개바다. 와, 진짜 사기친 애만 없었어도 이거 1등인데. 저까네?